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 브라운더스트 투 뽑기를 이전에 했는데 괜히 했어요. 아, 신성 유스티아 코스튬 픽업이 <laughs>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 근데 뭐 보니까 티켓을 많이 줘갖고 아, 뽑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아, 요번에 신성 유스티아를 좀 뽑아야 될 텐데, 근데 이제 무기하고 전용 무기하고 같이 뽑으려면 좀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일단 티켓 있는 걸로 좀 뽑아 볼게요. 과연 얻을 수 있을지. 오! 오, 스타트부터 좋았어요. 없는 애. 우와. 누굴까? 아, 아니네. <laughs> 아, 만물학자가 나왔어. 자, 뽑아보죠. 오, 요번에도 에, so perfect. 말이 필요 없는 마스터피스예요. 이번에 뭐가 안 뜬 걸로 봐서 있는 캐릭터 같아요. 자, 누굴까? 오, 유스티아 나왔어. 오예, 대차지놈. <laughs> 신성 유스티아가 나왔어요. 예. 야, 레인지가 적의 공격력 물리 피해를 줍니다. 피해량 증가합니다. 오, 유스티아 신규 픽업. 한번 이것도 해볼까요? 일단 얻긴 얻었어요. 자, 한번 남은 걸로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뭐가 나올지. 어? 피그스미스. 아, 아니네. 어, 다행이다. 얻긴 얻었어요. 다시. 역시 창조의 신은 내 편이라니까. 자, 어디서 나올지 모르겠네요. 여기서는. 저희 사명은 변하지 않습니다. 훗! 어, 미스를, 어, 이거 맞지 않아요? 맞아요. 오! 다 얻었어. <laughs> 역시 뽑기, 뽑기운이 있는 건가? 자, 그러면 나머지는 요걸 한번 뽑아볼게요.
아, 좀 모자라요. 이벤트 좀 진행해갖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모자라요. 아무튼 와, 티켓 받은 걸로 다 뽑았어요. 물론 하나만 뽑으면 <laughs> 코스튬의 경우에는 하나만 뽑은 것보다는 여러 개가 좋긴 하지만 일단 획득했다는 거에 만족. <laughs> 아, 운이 좋네요. 자, 요번에 신성 유스티아 일단 뭐 비주얼이 좋고 그 다음에 캐릭터도 평가가 좋아요. 그러니까 요번에 남겨놨던 것들은 요 유스티아 피, 코스튬 픽업 뽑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